1절부터 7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24장 1절부터 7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제 계속해서 사울과 그 다윗의 추격전, 숨막히는 추격전이죠. 우리는 그냥 이렇게 읽으니까 여기로 가고 저기로 가고 이랬지만, 다윗과 그와 함께했던 그 600명의 사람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하기가 그렇게 수월하지 않았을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참 희한한 것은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누가 그걸 다 알고 있죠. 사울의 그 <laughs> 끝나풀들이 있어가지고 다 알아요. 물론 다윗도 사울의 움직임을 알고 이제 또 다 이렇게 도망을 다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어떤 극단적인 선택, 사울을 대적한다든지 아니면 사울과 협상을 맺어가지고 야 이제 내가 더 이상 도망다니기 지쳤으니까 내가 이제 다 버리고 나는 제하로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나 건들지 말고 나 그냥 평안하게 살고 싶다. 그런 선택을 하지 않고 끝까지 그 도망자의 길을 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다윗이 늘 고심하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생각했기 때문에 그 과정들을 이렇게 이겨낼 수 있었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울이 다윗을 공격할 때에 블레셋이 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해서 사울의 방향을 트셨죠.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는 소식을 또 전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본문에도 보니까요, 사울이 블레셋을 가서 쫓기는 쫓는데 다 이거를 마무리를 안 지어요. 그러니까 지금 블레셋에서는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했다가 사울이 군대가 3,000명을 데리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 도망갔겠죠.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그렇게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그 블레셋을 쫓는 일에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사울의 타겟은 그 블레셋이 아니라 다윗이기 때문에, 만약에 블레셋이 타겟이었다면 빨리 작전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결말이 나야 되잖아요. 블레셋을 물리쳤다든지, 아니면 블레셋을 몇 명을 죽여가지고 어디서 어떻게 하고 뭐 이렇게 했다든지, 아니면 그런 이렇게 내용이 나올 텐데, 성경에 거기서 이렇게 지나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지금 사울이 무엇에 집중하고 있나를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블레셋을 공격하여서 그들이 이스라엘을 다시 쫓아오지 못하도록, 다시 공격하지 못하도록 하는 뭐 그런데 지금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가는 척 한 거예요. 블레셋을 잡으러. 군대를 우 몰고 간다 하니까 블레셋이 아, 사울이 들어온다. 그리고 다시 그냥 도망간 거죠 뭐. 그리고 도망갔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추격하다가 다시 지금 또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은 계속해서 나라를 지키고 자기가 임금으로서 사는 그런 어떤 공적인 책임을 감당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지금도 계속해서 그 마음 가운데 개인적으로 그 다윗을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있는 겁니다. 이게 참 사람이 한번 이렇게 삐뚤어진 마음을 가지게 되니까 이게 계속해서 그 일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말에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먼저 이게 다스리지 못하니까 더 큰 일을 하지 못하는 거죠. 가족에서 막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공적인 일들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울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가 임금으로서 이스라엘에 대한 책임이 있는데 그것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본문에서는 짧게 기록되어 있지만 지금 사울의 중심이 어디 있나를 성경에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돌아오니까 또 정보원들이 얘기해요. 다윗이 엔게디 광야로 갔습니다. 네, 지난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 사해의 그 중심부 이 서쪽 편, 이 지역에 굉장히 굴이 많다고 그럽니다. 석회굴이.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작은 이런 굴이 아니라 엄청나게 큰 굴들이 많이 있대요. 이제 그곳에 가서 숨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또 사울이 다윗을 쫓으러 갑니다. 그 숫자가 3,000명 정도 된다고 2절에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그랬습니다. 지금 사울이 3,000명을 선택했는데 택했다, 그러니까 아무나 온 게 아니에요. 아무나 부른 게 아니고 사울의 기준이 있잖아요. 처음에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3,000명이 이스라엘의 특공대 정도 되는, 그런 정예부대 정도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블레셋을 치러 모은 게 아니라 다윗을 치러 보냈어요. 다윗을 치러. 이게 정말 아이러니죠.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사람들을 데리고 사울이 하는 일이 이스라엘을 지키는 일이 아니라 자기 원수 갚는 일을 하는 거죠. 야, 참 불행한 일인 거죠. 불행한 일이에요. 자기 개인의 평안과 개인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불러 모은 거예요. 이게 <clears throat> 다윗과 사울이 이게 다른 점이에요. 다윗은 사람들이 찾아왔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400명 정도 됐다가 나중엔 600명이 됐어요. 다윗이 막 사람을 부른 게 아니라 다윗의 소문이 나니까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였어요. 그런데 사울은 사람들을 계속 찾았어요. 야, 그 지방에서 쌈 잘하는 애, 전쟁에 경험이 많은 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태권도 잘하는 애들, 뭐 이런 애들 계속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을 자기의 정예부대로 만들어서 자기의 개인적인 욕심, 그 뜻을 이루려고 하는 거죠. 3절에 보니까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정말 우연도 이런 우연이 있을까요? 그 많은 굴들 중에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숨어있는 그 굴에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요. 여기 이제 뭐 뒤를 보러 들어갔다는 말을 발을 가리우러 들어갔다. 옛날 성경에 그렇게 돼 있고 한글 성경 대부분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용변을 보기 위해 들어갔다. 아예 대놓고 이제 이렇게 번역을 하는 성경도 있고요. 이제 뭐 발을 가린다라고 원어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
삭하기란 말인데 이게 이제 용변을 보다는 말을 뭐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한 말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다리를 가린다는 말이 두 가지 의미로 쓰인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용변을 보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쉰다 그 말이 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누울 때 춥지 않도록 다리를 가리는 그런 풍습에서 이 다리를 가린다는 말이 이게 두 가지 의미로 쓰인다고 하는데 성경들의 번역을 다 보니까 용변을 보다, 다리를 가리다 이렇게 번역을 했지 쉬다로 번역한 성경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그 굴에 들어갔던 근본적인 이유는 용변을 들어간 것이, 보러 간 것이 아 맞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거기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앞에서 대놓고 이제 사울이 용변을 보고 있는 거죠. 뭐 다윗의 본거지였든지 아니면 다윗도 사울이 추격한다는 소식을 듣고 도망가다가 숨어 있는데 거기에 또 이렇게 온 건지 아무튼 거기 이 우연치 않게 거기에 딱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과 그의 사람들 600명 그리고 사울 혼자, 이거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그때 사전에 그런 기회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입니다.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랬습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이 말을 언제 하셨나 성경에 찾아보니까 없어요. 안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 말에 대해서 다윗이 부정하지 않은 것을 보면 분명히 뭐 선지자 갓이나 아니면 사무엘을 통해서 이 뜻을 하나님께로 전해 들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너의 마음대로 너 좋은 대로 행해라 하는 그런 말씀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의 해석이 맞지요. 지금 뭐 다윗의 좋은 대로 네 마음에 좋은 대로 행해라 그랬으니까 아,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 뭐 환경이 다 그렇잖아요. 지금 뭐 이건 만들래야 만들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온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거기서 사울을 죽이고 다윗이 짠 나가가지고 야, 니네 왕 죽었으니까 이제는 끝났다. 이제는 나를 따르라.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이 했던 일은 뭐냐면 그냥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랬어요.
그냥 사울의 겉옷자락만 뱄어요. 여러분, 지금 다윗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어떤 생각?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생각과 그 다윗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이 다른 거예요. 분명히 내가 원수를 내 손에 넘기니 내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다윗의 생각에 네가 좋은 대로 해라, 너의 뜻대로 해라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는 사울을 죽이는 것이 다윗의 뜻대로 하는 게 아니라 사울을 살리는 것이 다윗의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다윗의 입장에서는. 근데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를 죽여야 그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게 다른 거예요. 다윗은 그러니까 뭐냐면 결국 더 좋은 편을 택한 거예요. 자기의 생각에 무엇이 더 좋은가? 그것을 그 순간에 고심했어요. 저 사람을 죽이는 게 좋은 것인가? 아니면 살리는 게 좋은 건가? 근데 다윗은 살리는 편을 선택했어요. 왜냐하면 다윗은 살리는 사람이니까. 다윗은 살리는 사람이에요. 심지어 자기 원수까지도 살리는 사람이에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 살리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5절에 보니까요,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그랬습니다. 여기 마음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레브란 말인데 심장, 그 마음의 중심 그 말이에요. 중심. 찔리다는 말은 낙하라는 말인데 세게 때리다, 사냥하다, 죽이다, 공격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윗이 사울의 겉옷자락 그거 벤 것도 마음에 아파하고 있는 거예요. 중심으로. 왜 그런 마음에, 이게 뭐 또 다른 말로는 양심의 가책을 받다, 이제 이렇게 번역한 책도 있는데, 왜 이렇게 뭐 양심의 가책을 받습니까? 6절에 보니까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그렇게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요. 다윗의 사람들은 사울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하는데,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그 사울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 이게 뭐냐면요, 이게 믿음의 차이예요. 믿음의 차이. 예. 아니, 거기에서 다윗이 사울을 죽여도 그게 뭐 합당한 말 아닙니까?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네 마음대로 네 좋은 대로 행해라 그랬으니까.
죽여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의 입장에서는 그 죽이는 것보다 더 좋은 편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그를 살리는 것이. 나중에 이제 보지만 다윗이 사울한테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당신의 겉옷자락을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또 그거 보고 감동해요. 그러니까 다윗은 끝까지 이것을 그냥 극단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좀 더, 조금 더 계속 기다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과 이 다윗과의 이 믿음의 수준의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런 것 같아요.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내가 예수를 열심히 믿는다. 이런 말이 결국에는 무엇으로 드러나냐면 내 삶 가운데서 실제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드러나는 거죠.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그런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내 삶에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맞춰요. 이렇게 끌어다가. 근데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을 맞추는 거예요. 좀 틀린 말이죠. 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이렇게 끌어 쓰거나 아니면 내 삶을 하나님에 맞추거나. 근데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삶을 맞춰가는 사람이었어요. 이게 좀 별로 이렇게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큰 차이가 나죠. 다윗은 그래서 사람을 살렸잖아요. 만약에 다윗이 그 자리에 없었더라면 누군가는 사울을 죽였을 것 같아요. 다윗이 잠깐 어디 마실 갔다가 자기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만 있었는데 그 굴에 사울이 들어가서 뒤를 보고 있다면 누구 하나가 분명히 목을 땄겠죠. <laughs> 사울의 목을 땄겠죠. 그런데 다윗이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사울이 살았어요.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는 그래도 죽이는 사람보다는 살리는 사람이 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살리는 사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계속 배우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사람을 성령님께서 예수를 믿게 하고 예수님께 나올 때 그는 반드시 그를 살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삶을 살다 보면 우리 앞에 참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죠. 사람 때문에 낙심하고 또 상처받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관계가 꼬여지고 또 저 사람이 저 사람만 없으면 내가 뭔가 이렇게 잘 될 것 같고 뭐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는 살리는 일에 더 집중해야 돼요. 살리는 일에. 아무리 그래도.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자기를 창으로 찔렀던 자들, 자기를 죽였던 자들, 자기를 막 지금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그 유대인들 앞에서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잘 몰라서 그래요. 그렇게 얘기하시는 그런 모습이 이 다윗의 모습이 아닌가. 그래서 7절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자기뿐만 아니라 다윗은 자기의 사람들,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게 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도록 이렇게 인도하는 사람이었어요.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의 육적인 그런 문제뿐만 아니라 그들의 영적인 문제, 그들의 신앙적인 문제도 이렇게 책임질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눈앞에 보이는 그런 빠른 길이 아니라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고 그 뜻을 따라 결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자녀죠. 자녀가 아버지한테, 부모님들한테 자기 뜻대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아버지 기뻐하세요. 그게 아니라 아버지 내가 어떻게 하면 아버지가 기뻐하시겠어요. 그렇게 반대로 여쭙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런 우리 삶 가운데서도 이런 믿음의 깊이가 있는 그런 하나님이 우선 되시는 그런 삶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빠른 길이 아니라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먼저 내려놓고 그 뜻을 찾고 그 뜻을 구하고, 다윗처럼 뭐 시간은 걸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게 더 중요한 것이죠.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한 주간 계속 우리 여름성경학교, 과달라하라교회 여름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금요일부터 시작되는데 말씀과 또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서 어떻게 보면 이것도 훈련인 것 같아요. 그 시간이지만 아이들이 그 말씀으로 양육되어지고 또 함께 아이들이 이렇게 나누고, 물론 주일에도 하지만 이렇게 특별한 시간들을 내서 하나님의 은혜를 좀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시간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선교사님 가운데는 산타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좋은 업자를 만나게 해주시고 또 재정들이 이렇게 채워지게 해주셔서 건축하는데 어려움 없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이 우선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윗에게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니, 이 말씀을 보는 우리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에게 너의 마음에 좋은 대로 행하라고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상황에서 사울을 죽여도 누가 탓할 사람도 없고 또 아무런 문제도 없이 지나갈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순간 무엇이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가가 판단의 기준이 아니라 무엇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일일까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을 죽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다윗은 믿고 사울의 옷자락만을 베었습니다. 이 한순간 다윗이 사울을 죽이는 것을 포기함으로 다윗은 또다시 도망자의 길을 가야 됐고 다윗은 또다시 불편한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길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다윗과 같은 깊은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먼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은혜를 주시고 무엇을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지 그것을 먼저 여쭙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다윗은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또 그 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도하고 본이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정에 그런 영적인 리더가 바로 우리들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가정의 믿음을 책임지고 기도하는 믿음의 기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람들을 기억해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이석원 장로님 건강을 지켜주셔서 회복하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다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또 치료받으시는 우리 장로님에게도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환경 가운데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